선아야, 조리실에서 누가 너 기다리니까 가봐.
조리실에? 어, 재민 씨.
나 초콜릿 만드는 거 좀 가르쳐주라.
왜 갑자기 초콜릿 만드는 걸 알려달래?
누구한테 내가 만든 초콜릿을 꼭 선물하고 싶어서 그래.
누구?
비밀. 자, 그럼 한번 봐줘. 이게 맞나?
알았어, 해봐. 가줄게.
저. 이렇게 녹아도 초콜릿이다. 그치?
당연하지.
이 하트 모양도 아까 그 동그라미도 결국 똑같은 초콜릿인 거야. 맞지? 나한텐 선아 씨가 이 초콜릿과 같은 존재라는 걸 말해주고 싶어.
그게 무슨 뜻이야?
선아 씨 과거가 어떤 모양이든 지금은 이렇게 반짝이는 하트 모양으로 있는 게 봉선화 당신이야. 언젠간 선아 씨가 다시 녹아서 이렇게 반짝이지 않는 초콜릿으로 바뀐다고 해도 나한텐 똑같은 초콜릿, 그냥 똑같은 봉선화라고.
재민 씨.
모양은 안 중요해. 착한 선아 씨든 복수의 화신이든 난 상관없어. 선아 씨가 내 옆에만 존재해준다면 봉선화는 그냥 봉선화일 뿐이야. 난 그런 선아 씨를 영원히 사랑하고 싶어. 우리 결혼하자.
하지만
나도 이제 윤재경 용서 안 해. 그건 나도 선아 씨와 같아.
그치만 결혼은 다른 거잖아. 재민 씨가 아플 수도 다칠 수도 있어.
상관없어. 날 선아 씨의 복수의 도구로 이용해줘. 그럼 난 철저히 선아 씨의 무기가 되어줄게.
재민 씨.
우리 결혼하자. 다신 선아 씨 놓치고 싶지가 않아.
순간이 모든 날이 그대인 걸 알죠. 오직 그대 한 사람.